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위축되고 국민 경제가 활기를 잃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여러분을 생각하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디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어려운 환경 속에 무엇이 역촌교회를 위한 일인지, 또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한 일인지 고민하면서 몇 가지 결정한 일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바이러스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파만파 번지고 있는 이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도 자유롭지 못하기에 성도들과 지역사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당분간 교회에서의 예배와 모임을 중단합니다. 예배를 영상으로 대체하는 일은 역촌교회가 세워진 이래로 처음인지라 마음이 무겁고 이것이 교회와 성도님을 위한 일이며 지역사회와 국가에 기여하는 일이라 믿고 당회에서 의논하여 잠정적으로 영상예배로 대체합니다. 성도님들께서도 동의해 주시리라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난 중에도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악한 세력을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경건 생활에 힘써 주시고 말씀 통독과 기도에도 힘을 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일 예배는 당분간 오전 9시 30분 영상 예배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홈페이지나 유튜브로 9시 30분 이후에는 언제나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 대신 소그룹 예배서를 가지고 가족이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소그룹 예배서는 필요한 만큼 가져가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수요 예배는 담임 목사의 사순절 묵상 영상을 통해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수요일 오후마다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를 합니다.
새벽 기도도 3월 3일 화요일부터 잠정 중단합니다. 집에서 성경 통독 그리고 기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성경 500독 운동에 함께 참여하여 열심히 성경 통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1시간 이상 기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조속한 해결, 나라와 교회를 위한 중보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역촌 가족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